에이, 여기, 여기, 여기.
잘 살아. 축하해.
안나 씨, 오늘 오후에나 출근할 것 같아.
알겠습니다, 점장님. 걱정 마세요. 무슨 일 있으면 점장님께 연락드리겠습니다.
나도 나가면 안 돼? 집에 있기 싫단 말이야.
싫어도 있어야지 어쩌겠냐. 우리 둘 다 나갔다가 짐보따리 내놔봐라. 꼼짝 못하고 쫓겨나지. 오늘 출근도 안 하는 모양이더라.
못 살아, 진짜.
당분간 우리 둘 중에 하나라도 꼭 지키고 있자. 그래야 네 오빠 들어오지. 우리까지 쫓겨나면 우리 식구 전부 개털된다.
미쳐, 진짜.
어때요? 화장품 냄새가 아무리 좋아도 그것 때문에 마음이 설레겠어요? 사람 때문에 설레지. 안 그래요?
당연하죠. 안녕하세요.
어머, 어서 오세요. 오늘 첫 손님이시네요?
아, 그런가요? 여기 화장품 발라보니 아주 좋던데요.
그렇죠?
겨울이라 그런지 손이 자꾸 거칠어지는데 뭐 좋은 거 없을까요?
핸드크림 한번 발라보실래요?
예. 여기다 발라주세요.
<laughs> 내 몸도 자꾸 만져주고 사랑을 줘야 피부가 좋아져요. 손 씻고 나서 이런 식으로 천천히 스며들게
스며들게?
문질러 주시면 돼요. 됐어요.
여기도요. 여기도 발라주세요.
예?
상남아, 그 아가씨한테 얘기했니? 나 좀 만나자고.
아, 예, 아직.
혹시 나 만나기 싫대니?
아니에요. 제가 바빠서 얘기 못했어요.
그래? 그래도 어쨌거나 내가 시어머니 될 자리인데 결혼식장에서 처음 만나는 건 좀 그렇지 않니? 한번 꼭 만나게 자리 좀 마련해봐. 네 각시될 여자라니까 너무 보고 싶고 궁금하다.
알았어요.
아, 아버지.
출근 못했다며? 방통이 많이 아프냐?
이제 열은 좀 내렸어요. 감기인지 열이 나고 토하더라고요.
병원엔 가봤냐?
예.
네가 어지간하면 출근 안 할 애가 아닌데. 아, 옛날엔 애들 수술해도 출근하더니.
그때 생각하면 마음 아파요, 아버지. 저 이제 그렇게 안 살라고요. 세상에 제일 소중한 게 애들이라면서도 돈 또 골라서 독하게 살았어요. 앞으로는 그때그때 느낄 거 다 느끼게 해주고 좋은 추억도 만들어주고 맛있는 것도 먹이고 놀러도 다닐 거예요. 그렇게 못해준 게 가슴 아파요.
앞으로 그렇게 하면 되지. 너무 가슴 아파하지 마라. 괜히 병 된다. 이거 어디. 사부인이 와서 속상해 하시더라.
집에까지 가셨어요?
아, 속상해 그러시겠지. 호박아, 나도 남자지만 남잔 철이 늦게나. 애를 안 낳아서 그런지 여자들에 비해 한참 떨어져.
무슨 말씀 하시려는지 알아요. 저 근데
애들 생각해서 한 번만 다시 생각해보면 안 되겠냐?
정도 없으면서 애들 때문에 할 수 없이 사는 짓 안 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아, 지금이야 그렇지만 호박아, 근데 남잔 좀 기다려주기도 해야 돼. 달라지는 사람도 있어. 기다려주면 그렇게 억울하진 않을 거야. 너 위해서 그래. 이 다음에 너 마음 아플 일 생길까 봐.
그 사람 그 여자한테 버림받지 않았음 돌아오지도 않았을 사람이에요. 나 아버지, 저 쓰레기통 아니에요.